호우 시절로 오세요.
그때 우리가 여기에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호우시절 원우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조쿠나입니다.
2022년 3월 9일, 앞으로 이틀 뒤에는 제20대 대통령 선거가 예정돼 있습니다.
야,
이번에 후보가 몇 분인지 혹시 알고 계세요?
아니요. 잘 모르겠는데요.
14명이래요.
와,
물론 지금 이제 저희가 녹음하는 거랑 실제 선거 때까지 뭐 사퇴하는 후보가 생길 수도 있는데 그 후보들의 면면은 이렇습니다.
네.
빨리 읽어드릴게요. 많으니까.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후보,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 정의당 심상정 후보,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 존칭 생략하겠습니다. 기본소득당 오준호, 국가혁명당 허경영, <laughs> 노동당 이백윤, 새누리당도 있네요.
깨와!
옥은호 후보, 새로운 물결 김동연, 신자유 민주연합 김경재, 우리공화당 조원진, 진보당 김재연 후보도 있습니다.
음, 야,
통일한국당 이경희, 한류연합당 김민찬 후보 총 14, 네, 총 14분의 후보가 경합을 펼치고 있는데 일단 하나 기본 상식이랄까.
한류연합당.
이 대통령 후보 기호 순서 있잖아요.
네.
요거 어떻게 정하는지 혹시 알고 계셨어요?
의석수 뭐 이런 거 아닐까요?
맞아요. 정확합니다. 역시 잘 알고 계시네요. 공직선거법에 따라서 원내 정당, 그러니까 국회의원이 있는 정당의 경우에는 국회의석 숫자를 따르고요.
어, 네.
원외 정당의 경우에는 당명 가나다 순으로 한다고 해요.
음, 네, 네.
무소속은 추첨이고요. 근데 이번에는 뭐 무소속 후보는 없으신 것 같고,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20대 후 대통령을 선출하게 됩니다. 이번에도 아마 뭐 1번 아니면 2번이 될 것 같긴 한데 혹시 이번 대선 풍경에 대해서 일단 좀 스케치해볼 만한 것들이 있을까요?
그렇죠. 역대급 비호감 투표다. 네.
<laughs> 저희가 영어에서 그 lesser of the two evils라는 표현이 있는데 두 마리의 악 중에서, 악마 중에서 좀 덜한 사람을 뽑는다. 뭐 약간 이런 느낌인 거죠.
그렇죠. 네.
이번에도.
면면을 볼수록 실망을 많이 하게 되는데, 아, 뭐 차차 이야기하도록 하죠.
네.
네.
근데 사실 뽑을 후보가 없다. 이거는 진짜 제 기억으로 한 삼김 정치 끝나고부터 나왔던 것 같기는 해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우리 정도 세대의 어떤 기성세대들의 <laughs> 시각으로, 그러니까 16대 대선에서 이회창 노무현 후보가 경쟁하던 요 무렵부터 전 이 얘기 나왔던 것 같거든요.
아, 그렇죠. 네. 네, 네. 네.
왜냐하면 이때부터 뭔가 대형 그 거물급, 또 이른바 직업 정치인들이 다 대통령을 한 번씩 하시고, 이회창 후보와 노무현 후보는 둘 다 넓게 보면 법조인 출신으로 다른 경력을 갖고 계시다가 정치를 시작한 것이었단 말이에요.
아, 그렇죠. 네.
우리나라가 5.16 이후에는 군인 출신 아니면은 직업 정치인들이 대통령을 하시고, 이제 민주화가 확실하게 정착을 하고 나서 김영삼, 김대중이라는 거물 정치인들이 한 번씩 대통령을 하신 이후부터는 줄곧 뽑을 사람이 없다는 말이 나왔던 것 같아요.
음.
그걸 감안하더라도 제가 생각하기에도 이번에는 정말 쉽지 않다.
뭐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뭐 아무래도 그 각 진영이 대표하는 상징하는 가치가 납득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그 각 진영이라 하시면 좌우를 말씀하시는 건가요?
그렇죠. 네. 양당이 원래 기본적으로 정리돼 있었던 실제로 그분들이 그런 가치를 지향했는지는 사실 좀 의문이 들지만 예, 그렇지만 정리했었던 그 가치들이 지난 뭐 한 5년, 10년의 정치 동안에 그 가치들이 상당히 희석됐고 그 자본이 사라지고 나니 그 자산이 사라지고 나니까 정리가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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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초에. 네. 아. 네.
사실 국민들에게 와닿지 않는 부분이 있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어떤 가치를 지향하는 척이라도 했는데 요새는 그런 것도 안 하고 그냥 막 아무 공약이나 다 온 세상 만물을 다 공약으로 내거는 것 같아요.
그렇죠.
양쪽 후보가 전부 다.
무슨 반장 선거보다도 못해요.
아.
하지만 저희가 뭐 그렇다고 해서 양비론으로 가고 싶진 않고 오늘은 조금 영화와 좀 잇닿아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네. 맞아요. 왜냐하면 최근에 킹메이커라는 영화가 개봉을 했거든요.
그렇죠.
정치 얘기를 하고 있는 작품이라서 대선이랑도 이어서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이 영화 혹시 보셨어요? 킹메이커?
뭐 원우 씨가 보라고 해서 부랴부랴 봤습니다.
<laughs> 부랴부랴 보셨군요.
네, 네,
변성현 감독의 영화고요. 뭐 약간 내용을 설명해드리면 이래요. 신민당의 젊은 정치인인 김운범, 실존 인물은 김대중 선생님이시고 설경구 씨가 연기를 하셨습니다.
네, 그렇죠.
요 김운범을 눈여겨본 서창대라고 하는 선거 참모가 아주 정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형태로 선거 본부에 합류를 해서 여러 가지 이제 이기기도 했다가 지기도 했다가 사고를 쳤다가 실제 사건을 기반으로 해서 일어나는 일들을 다루고 있는 영화예요.
네, 어떠셨어요?
저는 굉장히 재밌게 봤어요. 변성현 감독님 영화 되게 불한당이라든지 이런 작품들 되게 눈여겨 많이 봤었고, 가슴을 뜨겁게 하는 장면들도 있었고, 김대중 그냥 실존 인물 얘기로 하죠 뭐.
아, 네, 네, 음, 아 그러셨어요. 네, 네.
김대중 그 정치인 젊은 김대중 선생님이 굉장히 가슴 뜨거워지는 연설을 하는 장면이라든지 저는 그래서 흥미롭게 정말 이거 마스터피스다라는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상당히 재미있게 저는 봤었습니다.
설경구 씨가 연기한. 음, 음, 네.
조셰프님은 어떠셨어요?
저는 기대만큼 흡족하지는 않았어요.
그래도 기대를 많이 하셨군요.
왜냐하면 워낙 배우들의 면면이 훌륭했고, 뭐 이선균 배우는 이제 뭐 글로벌 스타 아닙니까?
네.
기생충을 어, 그리고 뭐 설경구 배우야 뭐 한국을 대표하는 남자 배우고 또 카메오 출연도 워낙 많이 했고 게다가 우리 현대사가 워낙 경랑이 일던 현대사기 때문에 재미가 있을 수밖에 없는 소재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암직하고 먹음직스러운 것에 비해서는 다소 맛이 좀 부족하지 않았나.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맞아요. 네. 잔치가 소문은 났는데 먹을 것이 좀?
생각보다는 생김새는 좋은데
네.
아주 큼지막한 매끈한 배인데 맛은 무맛이었던 느낌이 좀 났었습니다.
네.
전.
말씀하신 방향이 지금 우리나라 관객들의 반응이랑 어느 정도 일치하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저는 사실 그건 전혀 몰랐는데.
그렇게까지 뜨거운 반응은 사실 아니고 이게 또 사실 선거철에 개봉한 영화이기 때문에 분위기를 잘 타면 되게 흥행을 나름대로 할 수 있다고 봤거든요.
대선 특수를 아주 정확하게 노리고 나온 영화죠.
그렇죠. 사실 왜냐하면 아무리 코로나 시국이라고 해도 스파이더맨 같은 영화 가장 최근에 개봉한 노웨이홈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600만, 700만 들어갔으니까 네, 뭐 그거에 비하면 사실 기대보다는 조금 덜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기도 했습니다.
아이고, 많이 봤네요. 진짜 많이 봤네요. 네.
혹시 그래도 기억나는 장면 같은 게 있다면 뭐 얘기해 볼 만한 것들이 있을까요?
뭐 사실 얘기할 거리들은 굉장히 많아요.
네, 네, 네네.
그러니까 원호 씨는 우리 한국 현대사에서 가장 중요한 영향을 미친 인물이 누구라고 생각하세요?
음. 정치인 중에서요?
뭐 정치인이든 누구든 간에 딱 갑자기 드는 생각으로 그냥.
아, 이거 굉장히 얘기 네, 저는 사실 이 문제에 대해서는 정답을 갖고 있고 언젠가는 방송에서도 얘기하고 싶은데 전 이승만 대통령이라고 생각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이승만 대통령, 이승만 박정희 전 대통령, 뭐 이걸 뭐 굳이 우파라고 나눈다면 우파에서 그런 인물들이 있다면 또 뭐 좌파라고 해야 되나요?
음. 네. 네네. 네. 네.
뭐 이분이 항상 좌익으로 몰려서 고생을 하셨던 분이라 어쨌든 네, 김대중 전 대통령이나 뭐 YS를 좀 꼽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도 김대중의 상징 자본이 좀 더 크지 않나라는 생각은 해요.
그렇죠. 김대중 선생님께서. 음, 음. 그렇죠. 네네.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이 세 분을 많이들 어찌 됐든 그 이제 자신의 선호도와 상관없이 꼽게 되는 게 한국 역사에서
그건 뭐, 네. 네. 음. 네. 이승만, 박정희, 김대중.
네, 요 세 분 정도가 사실 굉장히 큰 영향을 끼쳤죠.
네네. 그쵸. 그렇죠.
근데 김대중 전 대통령의 이야기 그리고 그의 책사였던 이제 한국의 괴벨스라고 불렸던 그 엄창록이라는 분이죠.
네. 음. 아, 그렇죠.
네, 실제 인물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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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다뤘던 점만으로 굉장히 흥미로운 영화인 건 분명한데 좀 영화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보면 영화는 거의 사실 그대로 진행됐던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큰, 네, 큰 얼개에서는 거의 맞지 않나 싶은데 60년대, 70년대 한국의 정치사를 굉장히 빠르게 훑어줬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알고 있는 에피소드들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음. 맞아요.
근데 제가 좀 아쉬웠던 점이 이런 거죠. 그러니까 사건은 전개되는데 그 안에 인물들의 심리를 담아내는 과정은 좀 면밀하지 않았다.
네. 음.
그래서 깊이감이 사건을 힘겹게 따라가는 느낌이었고 그래서 인물들의 감정이 잘 저한테 전이 되지는 않더라고요.
오. 음. 아, 그렇군요.
이제 그게 뭐 제가 뭐 약간의 뭐 소감문을 남기기도 했는데 아무튼 제가 그래서도 써놨지만 그 부분이 아쉽지만 이건 어쩌면 우리 현대사가 그만큼 그만큼 숨가빴던 게 아닐까.
네. 음. 음.
마치 그걸 다 우리가 추적하고 소화하기도 전에 새로운 일들이 그렇게 많이 벌어졌던 게 아닐까라는 생각도 했어요.
네. 그렇긴, 그렇긴 하죠.
근데 엄창록 씨를 극화했던 그 서창대라는 인물, 네네, 이선균 씨가 연기한 서창대라는 인물이 사실 굉장히 결과주의자잖아요.
네. 이선균 씨가 연기한. 그렇죠.
목적론자. 네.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목적을 이룬다라고 하는 거죠.
이 영화에서 이 서창대라는 인물을 조명하는 하면서 그 감독은 이제 정의, 대의, 뭐 목적, 가치 이런 거를 뭐 정면과 반면에서 이쪽과 저쪽에서 좀 다각적으로 비춰보려는 시도는 한 것 같아요.
네. 네.
저는 그거 자체는 의미가 있었던 것 같고,
네, 네. 네. 한 인간을 좀 다각도로 바라보려는.
네, 그렇죠.
예를 들면 서창대도 그림자 안에서만 있고 싶지 않고 자기도 공천도 받고 싶고 하는 어떤 욕망을 드러낸다든지.
그런 부분도 있고 본인이 엄청난 목적론자이지만 그 안에서 자신이 생각하는 이 사람이 정의를 고민하거든요.
네. 네. 그렇죠.
이 사람이 정의를 고민하고 또 조우진 씨가 얘기하는 정의에 대한 또 definition도 있고요.
그렇죠. 맞아. 아무리 그래도 박정희는 아니야라고 하는 뭐.
네, 그 두 사람이 어떤 갖고 있는 정의관의 대립도 분명히 보여지고요.
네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충분히 관객들에게 졸작은 전혀 아니라고 생각하고 관객들에게 문제의식은 전달해주고 우리가 어떤 시대를 살아왔는지 우리 선배들이 어떤 시대를 겪어왔는지는 충분히 화두를 던지기에는 뭐 충분했죠.
네. 네네. 음. 음. 네. 음.
소재 이런 면에서.
네. 좀 인상적인 장면 같은 거 혹시 기억나는 거 있으세요?
마지막 씬이었던 것 같아요.
그 서창대가 그림자로 이렇게 섞여 들어가는 완전 마지막 장면을 말씀하신 거군요.
완전 마지막 장면에서 이제 DJ를 다시 만나는 장면으로 이제 일종의 그건 상상이겠지만, 예.
네. 어떤 허름한 술집에서. 그렇죠.
왜냐하면 그때가 1988년이고 실제로 실존인물 엄창록이 1988년에 죽어요.
음.
예.
아, 그렇군요.
제가 알기로는. 그래서 아마 그 시점을 일부러 감독이 거기다가 하나의 상상의 어떤 지평을 넣어놓은 것 같은데 그런 생각을 좀 해서 그 장면이 저는 조금 인상 깊었어요.
네. 음. 네.
그 외에는 이제 조우진 씨의 연기가 좀 재밌다라는 이후락 아마 전 그분을 뭐 극화했다고 하더라고요.
어. 네. 아, 네네. 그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저도 근데 저희도 뭐 이후락을 잘 모르잖아요.
음.
<laughs> 이름만 들었지 뭐.
맞아요. 저는 이번에 그 이한상 씨로 나온 이게 실존 인물 이철승으로 나온 그 인물을 저분이 실존 인물이 누굴까?
네. 네. 그쵸. 그쵸. 네.
저는 되게 좀 낯설어서 그렇게 봐서 아, 그냥 실존 인물 이름으로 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맞습니다. 저도. 그러니까요.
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는데 그 또 만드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좀 부담스러운가 봐요. 그렇게 하기가.
그럴 수 있죠. 네.
그래도 우리나라 현대사가 워낙 재미있는 변곡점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현대사 영화가 좀 좋은 게 나와주면 저희가 그런 걸 묶어서 뭐 남산의 부장들이라든지 이번에 우리 뭐 킹메이커라든지를 묶어서 한번 또 다뤄줘도 저희도 조쿠나 셰프님께서 현대사 덕후시기 때문에 <laughs> 그런 부분들을 좀 다뤄줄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 생각도 듭니다.
음. 네.
이 영화에서 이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다. 과연 목적이 정당하면 수단을 가리지 않아도 되는 걸까라고 하는 명제를 한 번쯤은 고민해 볼 만한 얘기인 것 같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조세프님은? 우리는 어떤 정의로운 목적이라면 수단을 가리지 않고 좀 치사한 방법이라도 써서 반칙이라도 써서 목적을 달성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볼 수 있을까요?
그게 예전에는 정답이 있다라고 생각했거든요.
네.
저 역시도 어떤 하나의 답을 선택했었던 것 같고.
네.
근데 좀 비겁하게 뒤로 숨는 걸 수도 있지만 사실 제가 느끼는 바가 그래요.
음. 음.
그 시대를 고려할 수밖에 없어요.
아.
그 시대가 갖고 있는 지향하고 있는 가치와 수용할 수 있는 범위를 고려하지 않으면 그 어떤 답은 그냥 부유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음.
그 시대에 맞춰서.
음.
그렇기 때문에 아직 정리되지 않은 현대사를 논하는 데 있어서 점점 조심스러워지는 측면은 생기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아까 들었던 질문이 생각이 나서 말씀을 드리는데,
네.
조세프님은 아까 말씀하신 세 명 중에서 굳이 또 한 사람을 뽑는다면 누구를 얘기하고 싶으세요?
네. 영향력에 있어서는 뭐 다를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뭐 저는 김대중 전 대통령이 지향했었던 모습들은 나름 큰 의미가 있었다.
네. 음.
아니, 뭐 사실 의미는 세 분 다 정말 크게 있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네.
근데 김대중 전 대통령이 보여줬던 어떤 가치들이 일정 부분 우리 사회에서 빛을 발하고 있지 않나.
음. 음. 오.
근데 사실 그 전에 있었던 두 분들도 지나치게 다른 쪽에서 공격당하는 부분도 있고 한쪽에서 너무 신격화되는 부분도 있는데 좀 아쉽습니다.
음. 맞아요. 아, 정확한 지적입니다.
네.
네, 저도 딱 거의 뭐 같은 의견을 갖고 있는데 한번 그래도 아마 그 세 명 중에서 우선순위를 정하는 부분들이 아마 우리 둘이 많이 다를 거예요.
네, 그렇죠. 네.
그런 얘기들을 한번 또 언젠가 나눠볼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모쪼록 이틀 뒤에 투표하러 가실 거죠?
아마 가겠죠. 네.
네, 가서 뭐 무효표를 던지시는 한이 있더라도 <laughs> 나중에 이제 선거가 어떻게 될지 저희도 그렇게 지켜보고 있는 중이니까 뭐 관련된 얘기가 있으면 또 한번 더 다음에 나눠보시죠.
그러시죠.
네, 대선 이틀 전에 인사드린 호우시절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투표는 그래도 합시다.
<laughs>
우리의
호우시절.